송훈 페이퍼아트입니다. 이 가옥을 설명을 안 했군요. 어제 그 10번 수자나우스가 마지막인데 이렇게 정리하다 보니까 이 6번 지촌교회를 설명을 안 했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오늘은 지촌교회를 좀 설명을 합니다. 지촌교회는 지촌동에 있는 교회입니다. 자, 모든 세상, 우리 지촌동 세상, 또 다른 세상을 따뜻한 하나님의 품으로 인도하는 그런 교회입니다. 자, 그래서 이 개척교회 지촌교회는 장두석이라는 목사님이 계십니다. 목사님이. 그래서 그 인물에 대한 설명은 현실입니다. 이거는 현실. 장두석이라는 인물은 가명이고요. 장두석 목사님은 저와 친구 같은 목사입니다. 친구 같은 목사입니다. 그래서 이 교회를 작업하면서 또 지금 이 교회에 대해서 설명을 하기 지금 전에 이런 생각 저런 생각들이, 이런 생각 저런 생각들이 목사님과 지낸 시간들이 싹 하고 밀려가네요. 싹 하고 밀려가요. 그래서 어떤 부분은 목사님 내 자신도 당신은 목사니까 이런 부분 이런 부분을 더 이해해야 돼. 쉽게 얘기해서 이렇게 나의 어떤 생각만을 더 얘기를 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고요. 또 우리 장두석 목사 친구는 나에게 뭔 말을 하고 싶어도 자신이 목사라는 이유로 할 말도 못하고 그랬을 거라고 봅니다. 하여튼 무릇 우리가 서로에 대해서 조금은 어긋난 생각을 했을 수도 있어요. 어긋난 생각을 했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서로가 섭섭함을 가질 수도 있고요. 그래서 처음에 목사님하고 우리 얘기했었잖아요. 우리의 만남이 앞으로 어느 시간까지 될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지금 같은 마음과 같은 서로 사랑하는 마음을 갖고 중심을 세웠는데 이후에 어떤 조그만 일들로 인해서 서로가 조금 멀어지더라도 우리가 다시 보고 할 때는 우리가 처음 만날 때처럼 그 중심에서 서자. 저는 똑같습니다. 그래서 목사님을 항상 잊지 않고 사랑합니다. 물론 목사님도 그러리라 보고요. 그리고 목사님, 원래는 말이에요. 제가 이제 이곳에 온 지 근 10년이 됐어요. 10년이. 10년이 됐는데, 그리고 올해 이상하게 몸도 너무 아프고, 언짢은 일도 좀 있고, 그래서 또 그리고 여기 제가 사는 데가 2달 전이죠. 2달 전 좀 안 됐네. 또 계약을 제 연장하는 시기였었어요. 그래서 한번 이것을 뜰까 그런 마음이 있었었어요. 그래서 저기 남해나 그쪽으로 해서 부산에 또 막내 은정이 알잖아요. 우리 막내 은정이가 거기 사니까. 그래서 또 부산에 가면 또 친구 옥경이도 있고 그쪽에. 그래서 요번에는 그쪽으로 한번 가서 지내볼까라는 생각도 했었는데 또 어떤 이유로 해서 다시 지금 이 자리에 지금 머물고 있습니다. 자, 목사님, 제가 어느 곳으로 떠날 때 말이에요. 주위에 아무에게도 말을 안 하고 갈 거예요. 안 하고 갈 거니까 그 상황이 되더라도 만약에 섭섭해하지 마시고 인터넷을 보세요. 친구 송훈이 잘 살고 있나 인터넷을 보면, 인터넷에 내 홈페이지나 유튜브를 보면은 업데이트가 한 달, 두 달이 안 되더라. 그러면 얘가 뭔 일이 있는 거고 <laughs> 그럴 일은 없고요. 항상 저는 앞으로 향후 3년 이상은 계속 작업을 지금 해야 되니까 지금 제가 한 말 기억하세요. 기억하시고 요즘 너무 바쁘신 것 같아서 우리 커피 한 잔을 못하네. 그지? 이산가족 됐어. 그리고 우리 동네 많은 목사님들이 우리 송훈이 빨리 하나님 앞으로 가기를 원하시는 건 너무 잘 아는데 왜 나는 이렇게 후록고성도인지 모르겠어요. 교회를 돕고 나도 어떤 믿음을 갖고도 싶은데 왜 그렇게 발이 안 딛어지고 목사님 말씀 들으면 이렇게 잠이 오는지 모르겠습니다. 목사님들. <laughs> 그래서 저 목사님 요즘 갇혀 있으니까 자주 뵙는데 저 목사님한테 제가 맨날 그래요. 아, 목사님 왜 이렇게 설교를 들으면 졸리고 잠만 와요. <laughs> 그랬더니 웃으시는 거예요. 웃으시는 거예요. 아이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 교회 인물은 저의 목사 이전에 저랑 사랑하는 저의 친구예요. 친구. 앞으로도 영원히 그것은 변하지 않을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지촌 교회로 가보자고요. 원래 지촌 교회가 사택을 이 옆쪽으로 해서 조그맣고 아담하게 원래 계획이 있었어요. 있었는데 우리 장두석 목사님하고 저기 아리랑 다방의 나사랑이라는 인물과 어떤 그 시나리오상 러브라인이 있어요. <laughs> 러브라인이. 또 얘기하지만 나중에 사모님도 이거 보실 텐데 그냥 재밌게 보세요. <laughs> 모르죠. 또 거기서 사모님이라는 인물이 있어서 여기서도 제가 그 사랑의 결실을 맺게 할런지도 모를 일입니다. 그래서 이 교회 사택은 제가 지어 드릴 거예요. 편하게 해서. 그래서 교회에서 바로 같이 와야지 아무래도 좋으시니까 사택을 지어 드릴 거고요. 좀 아기자기하게 외부를 좀 묘사를 좀 더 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런 외형을 갖고 있어요. 이런 외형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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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모형이고요. 이런 외형이고, 여기는 이런 식으로 해서 개폐가 돼서 내부를 보실 수 있어요. 얘를 좀 세워야 되는데 이렇게 세워야겠습니다. 자, 이렇게 돼서 아늑하지만 잘 정리된 굉장히 좀 엄숙하고 중후한 분위기를, 개척교회지만 보통 개척교회들은 아무래도 조금 협소하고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장 목사님 개척하시는데 좀 도움을 드리고자 이런 식으로 했어요. 그래서 이쪽에 풍금도 있고 여기 예배 보시는 것도 있고 이렇게 잘 만들었죠. 이렇게 여기 이제 처음 이제 찬송하고 이제 목사님 여기 앉아 계시겠네. 앉아 계시다가 이제 여기서 하시겠죠. 자, 그리고 주 뒤에는 일단 이렇게 제가 써놨어요. 이거 작업할 때 목사님도 아시는 옥경이, 여기서는 그 인물이 옥순인 거 아시죠? 우리 옥순이가 좀 몸이 안 좋았어요. 그래서 제 마음을 여기다가 이렇게 해놨습니다. 이렇게 해놨어요. 우리 목사님도 기도 많이 해주셨을 것 같아요. 이렇게. 그래서 지금 보면은 지촌교회 말이에요, 목사님. 지촌교회 보면은 교인들이 불자들은 없어요. 대부분 진짜 현실적으로도 다 교인이에요. 옥경이도 교인이지, 저기 수잔도 교인이지, 나도 후로꾸지만 교인이지, 또 누구야? 선희도 교인일 거예요. 류선희도 교인이고, 다 교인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촌교회 지천동에 있는 많은 인물들이 예배 보러 올 것 같은데요. 예배 보러.
그리고 이제 이 교회에서 제가 그 목사님 그 사택이 꼭 해야 되고요. 해드릴 거고요. 제 개인적으로는 저는 이제 밥을 먹어야 돼 갖고 성도들하고 이렇게 밥 먹는 게 너무 그 시간이 즐거워요. 그래서 사택 옆으로 해서 회의실 겸 회의실도 되고 어떤 그 실내 뭐 그래 체육관도 될 수도 있는 거고 작지만, 그래서 식당 주방을 하고 홀을 그 테이블을 치웠다 붙였다 해서 그렇게 다용도로 쓰실 수 있게 다용도실을 하나 더 만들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는 목사님 사택하고 다용도실, 식당 위주예요. 근데 그곳을 제가 꼭 작업을 할 거예요. 그거는 제가 하고 싶은 거니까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지금 종이 있어요. 종이. 그래서 나중에 되면은 이쪽에 종소리가 나게, 그리고 종이 좀 흔들거릴 수 있게, 그래서 이거를 나중에 띄어서 그 작업을 할 거예요. 그래서 최종에는 종이 왔다 갔다. 그래서 종을 요거를 이쪽 어느 부분으로 연결해서 우리 여기서 직접 누르면은 타종이 되게 말입니다. 그거를 제가 생각하고 있어요. 타종이 여기서 이렇게 당기면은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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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그거까지를 제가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현실로 돌아와서, 먼저 이 지촌동의 장두석 목사님에게는 더라는 건 없을 것 같아요. 지금 해오신 것처럼 그런 마음과 그런 비전으로 그냥 그대로 하시면은 최고일 것 같습니다. 뭐 더가 없습니다. 더 할 게 없고, 건강 유의하시고, 목사님도 어느 때 보면은 너무 요즘 힘드신지 바빠서, 사모님도 그러고 많이 얼굴이 검어지셨어. 우리 예쁜 사모님도. 그래서 마음이 정말 너무 아팠어요. 그러니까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목사님. 지금처럼만 하세요. 지금처럼만. 제가 볼 때 그렇습니다. 그리고 현실의 나의 친구에게, 목사가 아닌 나의 친구에게 하고 싶은 말은 여기서도 마찬가지네요. 이제 우리도 적은 나이가 아니니까 건강관리 잘 해야죠. 우리 같이 여기 조그만 산에도 오르락 내리락 했었는데 그게 이어지지가 못했네요, 목사님.
하여튼 우리가 어느 곳에 있어도 제 마음은 변치 않고 제로입니다. 항상 우리가 처음 만났을 때 이 제로이기에 변할 건 없고요. 이 지촌동의 지촌교회에 대한 사랑도 우리 목사님을 생각하면서 이 작업은 계속 끝이 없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계속 무언가가 이루어질 거예요. 이 작품은. 그래서 작업을 하면서 우리가 떨어져 있어도 작업을 하면서 지촌동에 있는 친구들 다 생각하면서 즐겁게 생활할 것입니다. 목사님 어제 하셨어야 되는데 메리 크리스마스. 하여튼 항상 건강하시고 사모님도 그리고 교회 성도님들도 저를 아는 성도님, 나를 모르는 성도님들도 항상 건강하시고 평안하시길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합니다. I love you.